왜 보자고 했어?
아, 그 대리님, 그 김 과장님이 저한테 좀 수치스러운 말을 하셔가지고.
괜찮아? 뭐라고 하셨는데?
아, 그 김 과장님.
아니야, 얘기하지 마. 무슨 좋은 일이라고.
아, 사실 짧은 치마 좀 입고 다니라고 남자 직원들 다 있는 곳에서 그렇게 몇 번을 희롱하셨거든요.
과장님이?
네.
근데 이걸 왜 나한테 얘기해?
어, 아니, 그냥 혹시 대리님은 해결해 주실 수 있을까 해서.
아, 그래? 그럼 삼자 대면을 해보는 게 어떨까?
네? 아니, 무슨 삼자대면을 해요? 그럼 김 과장님 당연히 아니라고 하시겠죠. 제가 무슨 증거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닌데. 아, 대리님은 생각이 없으세요?
생각이 없다니. 지혜야, 내가 너 도와주려고 이렇게 시간 내서 이야기 들어주고 있잖아.
근데 그때 대리님도 계셨잖아요.
무슨 말씀이신지 잘 모르겠습니다.
왜 모르는 척 하세요?
네.
난 그런 소리 듣도 보도 못했는데. 됐고, 내 앞에서 그 얘기 그만하고 그럼 너가 알아서 신고해.
뭐야. 대리님도 김 과장님이랑 똑같은 그런 사람이네요.
아니, 왜 내가 그런 사람이랑 비교해?
아, 됐어요.